예지가 내년 팬미팅에 오면은 제가 프로포즈 노래를 한번 불러줘야겠네요. 아,
예지 씨 대기 타고 있다가 피케팅 꼭 성공하시기를 바라겠고, 이런 질문도 있네요.
네.
유해진 배우와의 케미.
네, 아, 얼마 전에 모럴 해저드라는 영화 촬영을 마쳤고 엊그저께 포스터 촬영까지 예, 마무리해서 정말 제가 또 유해진 선배님과 함께 작품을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함께 하게 돼서 진짜 현장이 너무 즐거웠어요.
네.
제가 막 그렇게 막 위트가 있고 재밌는 스타일이 아닌데 봐봐요.
그동안 지금 왼쪽 되게 자연스러워요. 자, 이번엔 오른쪽 눈 한번 가볼게요.
오른쪽이요?
예. <laughs> 아, 왼쪽 눈으로 할 때는 자연스럽게 되고 오른쪽 눈으로 할 때는 입을 벌리게 되고 <laughs> 자연스럽게.
조금 오른쪽으로 할 때는 약간 노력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
그렇네요. 노력이. 좋아요.
그냥은 안 되네요. 또 예리한 또 질문을 주셨어요.
좋아요. 왜냐면 우리는 모든 게 알고 싶거든요.
네.
오늘의 TMI, 솔미 씨가.
아, 오늘의 테마에 아무래도 진짜 이 첫 무대의 곡을 댄스로 하는데 과연 나는 잘할 수 있을까?
네.
아, 그거에 대해서 진짜 걱정이 많았고, 근데 어찌됐건 지금 끝났는데 막 또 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.
그치.
아, 오늘 이렇게 뭐 여러분들이 잘 봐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소장용으로 영상 하나 찍어야겠다.
무슨 욕심이에요? 응?
막 이런 거.
소장용이 아니라 왜 본인만 소장을 합니까? 응?
잘 못 쳐서요.
아니, 이걸 잘 찍어서 컴파니 옴에서 잘 찍어서 우리 모두에게 공개를 해줘야죠.
네.
그렇죠.
괜찮아요?
그래서 우리가 소장할 수 있게 해줘야죠.
그럼 놀리기 없기? 네.
놀릴 거였으면 우리가 벌써 몇 년 전부터 놀렸죠. 그렇죠? 놀리기 없기. 너무 멋졌죠, 오늘. 그거 잘 찍어서 뮤직비디오처럼 한번 올려주세요.
네. 한번 네, 찍어보겠습니다.
응. 아!
네.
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지와 앞으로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은?
사실 여행지는 아니었는데 제가 또 의외로 팬분들한테 추천을 받는 음악에 심취돼갖고 푹 빠질 때가 많아요.
오,
네. 그래서 최근에
뭐에 빠졌나요?
팬분께서 그 CD로 Wave to Earth, 네, Wave to Earth라는 밴드 음악의 CD를 주셨는데 그거에 지금 꽂혀가지고 엄청 많이 듣고 있고, 그리고 그 전에 냈던 앨범들까지도 제가 CD로 사고 LP까지 뭐 예약 주문해서 사고, 그게 다 팬분들인 것 같아요.
Wave the Earth? 네. 다 찾아 듣게 되는.
그리고 또 뭐 Demon's Ear 이런 서정적이고 발라드의 취향의 노래들을 또 이렇게 추천을 많이 해주셔서 그거를 또 많이 듣고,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제 어떤 음악을 듣는 이 라이프 스타일이 더 풍부해지고 좋아져서 진짜 감사할 따름입니다.
너무 좋네요. 원래도 음악을 좋아하는데 우리 팬분들이 또 좋은 곡들을 많이 추천해 주시고 저 마지막 퍼즐이 공개가 되려면 한 소절을 불러야 되거든요.
네네. 네. 넌 내가 미워져 떠나요. 죄송합니다. 내년에.
와우!
네. 예상치 못한 또, 예.
맞네요. 지금 내년에 해주셔야 될 게 많아요.
네, 내년에, 네, 뭐, Wave to Earth나 아니면 Damon's Year 노래 한번 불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여러분들을 위해서. 자, 지금 올해 팬미팅을 진행하면서 내년을 기다리게 만드는 우리 제훈 씨 마지막 퍼즐 공개합니다. 아, 어머.
어머,
저 눈빛 좀 보세요. 지금 어떤 상황인 건가요? 저런 표정을 지을 때는.
나를 바라봐주는 여러분들의 이 시선이 부끄러워서 짓는 표정?
하나, 둘, 셋. 지금 막 난리 났어요. 귀엽다고. 네. 자, 여러 시선으로 지금 똑같이 퍼즐을 한번 마련해 봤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자, 다음 퍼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프지 말고
아프지 말고 건강해라.
건강했으면 좋겠다.
네.
그래야 우리 오래 볼 수 있다.
맞아요.
행복하게.
네. 언제 앞에 볼까요?
아직 조금만 더 있어봐요.
네.
왜냐면 이제 사진을 공개할 거거든요.
아, 네네.
네, 자, 퍼즐 조각 공개합니다. 아, 너무 멋져요. 턱선까지.
어머.
자, 지금 그 턱선 보이고 있는 거죠? 제훈 씨. 네, 좋습니다. 자, 이제 앞쪽을 봐주셔도 되고요. 이 사진. <laughs> 앞을 꼭 그렇게 봐야 합니까? 자, 이 사진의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.
네.
내가 가장 무서워하는 세 가지.
무서워하는 세 가지.
예.
지금 딱히 무서워하는 세 가지를 떠올리자면, 바퀴벌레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.
바퀴벌레 무섭죠. 예.
네. 못 잡아요.
그리고 번식력도 워낙 세니까 잡아준대요.
네. 네.
예, 대신 잡아준대요.
잡아줄 거예요? 잡아줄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. 아, 그리고 무서워하는 거, 그렇다고 제가 귀신을 무서워하지는 않는 것 같고, 네.
아, 그래요? 옛날 귀신의 집 이런 것도 전혀 안 무서워하고.
네. 근데 공포 영화 보는 건 되게 무서워하거든요.
아, 공포 영화?
네. 근데 실제로 귀신이 존재할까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실제로 본 적은 없어서, 무서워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근데, 귀신의 분장을 하고 놀래키는 그 공포 영화가 전 무서워요.
아, 바퀴벌레와 공포 영화, 그리고
네네. 그리고 너.
왜냐면 맞아요. 저는 팬들이 가장 무서운 게 나를 가장 잘 알고 내가 가장 잘해주고 싶은 사람이잖아요.
그렇죠.
네, 나를 항상 지켜보고 있다라는 거.
네. 네. 그래서 잘하고 싶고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존재들이죠, 저에게.
그렇죠.
근데 그분들이 나를 떠나면 어떨까에 대한 그 무서움, 그런 공포가 솔직히 있어요.
그럴 수 있죠.
진짜요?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떠나는 우리 스타분들을 많이 봤어요, 제가. 네, 그래서 아, 나에게도 이런 순간이 올 텐데, 근데 나의 팬들은 진짜 나를 떠날까? 계속 있어줄까? 그거에 대한 어떤 무서움이 솔직하게 있어요.
굉장히 솔직하게 얘기해 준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또 더 열심히 하는 거고, 네, 그런 또 본심과 진심을 팬들은 느끼는 거고, 그래서 옆에 늘 함께 해주는 거고.
맞습니다. 네. 네.
네.
맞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실망하지 않고 떠나가지 않도록 저는 진짜 잘하고 싶고, 네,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멋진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도 많이 해주시고, 마지막으로 할 말은 아프지 마세요.
지금 눈시울을 붉히시는 팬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 얘기를 듣고.
네, 내가 대신 아파줄 수 없으니까.
예.
네, 날 떠나도 괜찮아. 근데 아프지만 마.
어머, 엔딩 멘트에 어머나 뭐라고요? 평생 재훈한대요.
아, 진짜 너무 행복하다.
맞아요. 사실 제훈 씨도 근데 건강해야 돼요.
네.
우리 팬들도 제훈 씨 대신 아파줄 수 없어요.
네. 그러네요.
네, 꼭 서로가 건강을 잘 챙겨야 되고요.
네. 네.
마지막 퍼즐 공개합니다. 아, 어머나, 선풍기를 든 어쩜 이렇게 피부가 레몬즙을 먹고 토마토를 먹고 사과를 먹은, 예, 우리 제훈 씨의 모습 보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사진은요. 질문이 4조각 퍼즐이 아니라 단 하나의 질문으로.